안녕하세요. 오늘 별목이 뭐? 푸들? 어. 아야, 그냥 먼지 같은 여행에서 나 총 얻어줘.
어,
응. 나 그거 준 다음에 실버난도 얻어서 준 다음에.
응.
야, 먼지 같은 여행 내가 들어가? 너가 들어가.
너 죽이는 게 조금 힘들 테니까 내가 그냥 죽여줄게.
응. 오케이. 그랬다가 실버난도 뜨지 않으면 더 찾아야 돼, 교회를.
교회가 그, 그 다리가 올라오면 되는데 안 올라오면 안 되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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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실버난도 안 뜨면 또 교회 하나 더 찾아야 돼?
어.
어,
야, 그리고 있잖아.
응,
그리고
응,
실버난도 그냥 우리는 힘들지 말고
응, 응,
그냥 좀비한테 가면 저절로 된다.
응, 어,
뭐하지 이제?
어,
야, 숲, 야, 숲에.
어떻게, 음, 플레인 지역?
어, 여기 플레인, 아, 너 이제 알았구나.
어. 나도 여기 플레인 지역인 거 알지, 당연히. 내가 모르겠니.
아, 너가 니좀 알려줘서?
응,
응. 야, 우리 아까 대나무 숲에서 죽었잖아.
어,
왜 죽은지 알겠어.
왜?
우리가 너무 늦게 가서.
아, 그리고 우리 좀비한테 뜯겼잖아.
응, 그래서 너가 내려가지고 우리 죽은
아니,
너 그냥 걔네 차 있어.
아니, 난 무서워서 내려서 거기는 차에 하면 내가 피달았어서 그래서 무서워서 내려서 뛰어가려고 했지, 난.
아니, 이유가 그거, 너 느리게 가서 그런 거고.
뭐라고?
우리가 그런데 우리 뚜껑도 없잖아.
병뚜껑?
아니, 여기 위에 그 자동차 위에 뚜껑.
자동차 병뚜껑?
저 위에 뭐 없잖아. 아무것도.
어.
야, 빠르게 넣자, 기름.
오케이. 야, 너 기름 언제 갖고 왔대?
아까 네가 갈 때.
응.
왜 안 나와?
나 넣고 있는데.
안 빠르. 아, 내가 안 나왔구나.
음. 나 다 썼나 봐, 난. 나 이거 다 썼어.
나는 스시야 요즘에.
야, 우리 먹을 거.
아, 맞아. 가자.
야, 박스몬 그거 있지. 우리가 예전에 만났던 애. 걔 유튜버다?
응.
걔가 근데 나 구독해줬어.
와.
어?
어, 나도 니한테 구독할라.
했지 않아?
아, 맞네. 나 니한테 그거 댓글로
응. 응.
집에 놀러 오면 안 돼? 이렇게 보낼래.
뭐라고?
응?
어떻게 보낸다고?
몰라. 그냥 보자고.
야, 이거 유튜브 제목 뭘로 할 거야? 먼지 같은 여행도 하고 많은 게임 할 건데.
실버난도 얻었다!
오케이. 야, 근데 진짜 실버난도 얻을 수 있는 거야, 무조건?
무조건 얻을 수도 있고 못 얻을 수도 있는데.
어, 얻으면 실버난도 얻었다. 어, 못 얻으면 실버난도 못 얻었다 할까?
어, 이거 오늘 저거 왜 이래?
야, 근데 저거 뭐야?
아, 저거 뭐 파는데?
아, 맞네. 아, 우리가 쓸모없는 것 쪘다 넣어서 그, 뭐, 뭘로 바꾸는 거잖아. 병뚜껑으로.
바꾸는 게 아니라 파는 거라고, 이거.
아, 그래요? 이거 뭡니까?
아, 뭐야, 왜 지뢰 왜 지뢰를 배웠어?
이거 뭡니까? 뭐? 몰라.
나 지뢰 왜 이리 없냐?
야, 저기 앞에 뭔가 이게 있어.
아, 뭐야?
어, 뭐야?
비행기. 비행기야, 비행기.
어, 야, 저기 앞에 뭐 있어.
아, 여기. 잠깐, 여기 이천육 백 미터 있는 건데.
야, 근데 저 앞에 집 하나 더 있다?
진짜?
응.
아, 그 샷건을 잃어버렸네, 내가.
뭐?
그 샷건.
샷건?
어, 그거 구십팔 있는 거.
응, 그거 넣어놨어, 나.
야, 이상한 점 있다?
뭐?
이 풀은 안 밟아지잖아, 이렇게. 통과되잖아. 이 풀은 밟아진다?
그러게. 아, 내가, 어, 내 총. 야, 내 총이 자랑 났다.
우와, 나무에서 총이 자, 썩은 쿠키야?
아니, 얘들 이제 다 위에 쿠키 내 거 먹어도 돼.
응.
어, 어, 야, 야, 운이 좋다.
왜?
안에 빵 두 개 있어.
어.
야, 일로 와봐.
야, 난 이거 먹을래, 도너츠.
어? 여기 빵 있는데?
이거 먹으면 안 돼, 난 도너츠.
그래, 우리 이거 챙기자.
그래.
어, 먹어.
먹었어.
응? 어, 이거 부수는 건데?
야, 난 이거 챙기고 갈, 갈까?
아니, 내 총 챙겨줘.
이 통 챙겨줘?
내 총 그냥 내 차 있는데 놔둬. 그냥 가만히 있어. 나 망한 거 같은데?
왜?
근데 내가 분명히 얘한테 번개 맞아봤거든?
어.
안 부서지더라. 신기한 조합이.
망한 거야? 야, 여기 너 총!
야, 야, 이거, 야, 이거 끼워놓은 거다.
응. 야, 너 총 가방에 넣고. 나 타 있을게.
야, 먼저, 먼저 타 있어.
어.
야, 빵이 나중에 너 배고플 때 너 줄게.
음.
야, 오늘 안 죽을 것 같다.
맞지? 운 좋잖아, 우리.
어, 근데 깜깜, 깜,
야, 저기 앞에 집이, 저기 앞에 집 하나 더 있어.
진짜야?
응.
나 모르고 어디, 아.
저기 집 하나 더 있어. 날 믿어봐. 야, 멈춰, 멈춰. 야, 집 지나쳤잖아.
나 이 정도면 괜찮아.
아, 맞네. 어, 어,
어, 야, 내가 좀, 야, 쟤 위험한 좀비 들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야, 근데 우리 운 좋다. 우리 내렸을 때 딱 그쳤어.
뭔 소리야, 이거. 아, 쟤 뚜꾸미 되는 좀비야. 뚜꾸미가 변신하는 좀비. 내가 헬멧 쓰고 있던 좀비 있지?
응.
아니, 터지는 좀비나 아니면 작은 애가 나오는 좀비야.
아, 어.
아니면 돌 던지는 애도. 야, 아, 유인하지 마, 유인하지 마, 유인하지 마. 이거 터지는 좀비네.
이거 뭐야?
이거?
응.
헬멧인데, 색깔.
야,
응?
권총 있어.
나 그거 이미 있어. 야, 이거 한 번 더 있다. 이거 봐봐.
잠깐만.
이거 봐봐. 이거 하나 더 있다.
야, 나 그거 나 주라.
저기도 넣어줘?
어.
응.
근데 있잖아.
응.
그, 내 핵폭탄총, 핵폭탄총 있지?
응.
진짜 오랜만이지?
응. 근데 폭탄총 왜 들고 왔어, 가방에?
이거?
응.
그냥.
폭탄총 필요 없지 않아?
그냥 들고 왔어. 이거 여전인데 주려고.
응. 아, 그거 팔게?
응, 여전인데 보내줄 거야. 얘 레전더리여서
응.
될 거야.
아, 야, 근데 그거 팔, 팔아도 돼. 왜냐면, 그거 쓰면 어차피 우리도 죽잖아.
어, 집이다. 이거 뭐야?
어, 저거 짝퉁샵.
아!
아, 진짜 짝퉁샵. 나 기분 안 좋아졌어.
어?
기분 안 좋아졌어.
맞지?
도로, 도로 바로 옆에 나무가 있어.
야, 지난번에
야, 저기 앞에 집 있어. 와, 멈춰.
끼. 아니, 이게 좀 빨라가지고. 이... 잠깐만, 무슨, 아까 스프린터 있었거든?
응.
나 얘를 내려가면 터치해볼게.
아, 오랜만이다.
야, 근데 얘 먹을래?
아니, 오랜만이네.
응. 잠깐만.
응.
뭐야, 일반 좀비였어? 잠깐만. 아, 좀비였구나. 아, 에이, 잡아. 오. 야, 여기 빵 있다. 야, 배고픔 많아?
나 배고픔이 많아.
나도인데.
어, 뭐야. 야, 나 뭐야. 어.
난 조금만이 없어. 나는 초코를 먹어야지. 냠냠. 아!
야, 이쪽에 파프리카 있다. 이거 먹을게.
응. 먹었어?
응.
나 빵 있거든. 그걸 챙기자.
야, 여기 마늘도 있어.
마늘?
응.
그냥 버려.
어?
그냥 버려. 그거 어차피 배고픔도 많이 안 채잖아.
아, 아니, 이걸로 그거 잡으려고 했는데. 뱀파이어.
파이어?
응.
보니까 그거 총으로 잡아야 나와.
어, 그래? 오케이.
총으로 잡아야 해.
알겠어.
원래 차에 차 있어. 내 빵 챙겨놨으니까.
응.
나 지난번에 너가 나 탄약 있지?
응. 응. 이,
그때 네가 그 트렁크에 넣어놨었잖아.
응.
근데 왜 넣었냐?
그러게, 야.
응?
근데 우리 엄청 운 좋다. 벌써 이천이백팔십 몇이야. 맞지?
어, 야, 오늘 만 미터 정도 갈까?
오케이, 가보자. 일단 만 미터 정도 일단 가보자. 가보자고 한 거지.
나 예전에 만 미터 간 적 있어.
더 가보자. 어?
나 만 미터 간 적 있는데 그차 얼마에?
응.
외계 유에프오 있더라?
어, 야, 만 미터 가자고 했지. 어, 만 미터 만 가는 게 아니라 더 넘자.
어, 만 삼천 미터 가자. 그래, 보스 잡자.
어, 그리고 더 넘자.
응.
우리 이만 오천 미터 어때? 목표?
저기요, 플레인 지역에는 이만 오천 미터에 아무것도 없어요.
응. 야, 이거 뭐야?
잠깐, 너 그, 대나무 숲이야!
야, 이거.
그냥 달려!
우와, 달려.
피천 조개!
야,
야, 내리지 마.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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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야, 잠깐만.
어.
엄마 왜? 음. 야, 많은 것 같은데 차가 안 가지. 야, 우리 절대 안
야, 나 죽었어.
뭐?
좀비 때문에 죽었어.
왜 교회가, 아, 맞다. 야, 사막에 요즘 잘 보여.
뭐?
사막에 요즘 교회가 잘 보여.
음. 사막에서 교회가 잘 보여?
어, 그렇게 말하던데, 요즘.
오케이. 사막 하자, 이번에. 야, 우리 삼천오백삼십구 미터 갔대.
야, 원래 삼만 미터에 내가 플레인 지역에 갔다고 했잖아.
응.
근데 바뀌었다.
헐. 야, 우리 삼천오백 몇십 몇 미터 갔대.
어?
어야, 뭐야?
왜?
갑자기 딴 데로 이동해줬어. 아, 나 너랑 했었는데 죽은 곳에 부활됐어. 그랬다가 다시 죽었어.
아.
야, 너 이거 보면 신기할 거야. 나 갑자기 너랑 죽었던 데에서 나왔는데 갑자기 또 죽었어. 대나무 숲에 다시 갔는데 죽었어.
야, 근데 있잖아.
응. 삼천오백사십일 미터 갔네.
야, 근데
응.
플레인 그 사막에서는 비가 오는데, 아니, 능선이 떨어지는데
응. 응. 응.
후면에서 왜 언덕이 안 떨어질까?
그러게, 일단 따라와. 하자.
야, 사, 야, 사막으로 가자.
응. 사막? 어, 뭐야? 예. 야, 우리 만 미터 가볼까? 야, 일단 갈 수 있을 때까지 가보고, 그 다음 뭐 할까?
나 잠깐만 크게는 조금, 좀 크게는 말하지 마.
어?
한번 했어.
알겠죠. 야, 근데 만 미, 어, 그거, 이거 할 수 있는 데까지 갔다가, 그 다음 뭐 할까, 게임?
무슨 일?
내가 정할게.
어?
내가 정해볼게.
나 엠포 타워.
아마, 오케이.
그리고 하기로 했잖아.
어, 그럼 그 다음은, 뭐지? 어, 어, 타워 하자.
타워?
응.
오래 타워
무슨 타워인지는 나중에 골라보고.
나는 오래 타워 하고 싶은데.
아니다, 그냥 우리가 모르는 게임 하자.
모르는 게
응, 그래야 유튜브가 더 잘 나가잖아.
모르는 거?
응.
그거다. 너 도시를 파괴하세요.
뭐라고?
도시를 파괴하세요.
오케이. 야, 그 다음은 다리 파괴.
왜 다리가 진짜 어려워.
응. 너,
야,
응?
너 라디레이터네?
어, 넣었는데?
어? 어떤데? 아,
방금 넣었어. 너 어디 갔을 때.
야, 나 화장실 갔다 올게.
어. 아기 염소들이 따뜻한 푸른 언덕에 다 뛰어서들이 두두두두 더더더 대더더두지 자라나는 아기 염소들이 따뜻한 푸른 언덕에. 야, 화장실문 어디 갔어?
화장실은 이제 사라졌네.
응.
응, 사라졌네.
제작자가 삭제했나봐. 화장실문 드롭을 삭제했나봐.
야, 기름은?
뭐?
기름.
지금?
기름.
아, 기름?
응.
아, 연료야, 이거.
기름이야.
아, 연료야.
그게 기름이야.
알아.
근데 연료가 기름인 거 완성되지 않아.
연료가 기름이고 기름이 연료야.
근데 여긴 가스래. 완성되지 않아.
그러게? 야, 일단은 고.
뭐 내가 넣는 거야? 야, 야, 나도
어? 뭐?
오늘은 특별히 너 마늘 가게 먹, 너는 햄버거랑 마늘 먹게 해줄게.
어. 오케이.
특별히다.
음, 나 많이 좋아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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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 야쿠라카이테 이라이테 왜?
어, 나 이거 살까 고민 중이다.
요거?
응.
어, 골든 에이케이 사십칠?
응. 아니, 나 이거 골든 에이케이 세븐이 아니라,
아, 알아. 골든 에이케이 오피.
어, 얘, 얘 다음에 살 거임.
살 거임?
사는데 그, 그, 그 기술이 있어.
음. 왜, 야쿠라카이테 이라이테 왜?
야, 노래까지는 하지 마.
어?
노래는 하지 마라.
음.
놀라면 같이 차 타고 가야 돼.
음. 괜찮아. 딩딩딩딩딩 딩딩딩딩딩.
야, 근데,
응.
지난번에 디노스 있지?
뭐?
디노스.
진, 동영스?
응, 디노스.
아니, 동영스 말이야?
아니, 디노스.
지노스?
어.
그게 뭐야?
유튜버야.
아, 알아!
에, 그, 본 적 없는데.
아, 짝퉁샵, 진짜.
야, 디노, 디노스라는 유튜버인데, 나도 교회로 찾았어.
응. 응.
아까 토끼 데 있었어.
응. 어야, 집! 집이다.
아, 잠깐 내리지 마.
불고기 했는데 불고기에 밥 비벼줄까?
물음표. 다 내, 내려볼게.
근데 나와서 먹어야 돼.
어? 야, 나 나중에 밥 먹어야 돼.
응, 야, 이거 피 안 깎인다.
응. 야, 나 나중에 밥 먹어야 돼. 폭탄이다. 폭탄 좀비. 죽었나?
어.
자기 폭탄에 죽었나? 얘? 폭탄 좀비.
야, 이리 와봐.
어.
이거 봐봐.
어.
아, 초콜릿 안 먹어. 챙기려고 했는데.
뭐?
초콜릿 챙기려고 했는데.
아, 나 배고파서.
아, 그래?
응.
나도 배고픈데.
어? 야, 우리 차 왜 이래?
괜찮아. 잠깐만.
괜찮아. 띵띵띵띵띵.
저기요, 저는 아니, 저기요,
됐다.
저, 아까 내 말 안 들렸어? 야, 노래는 하지 마.
응. 야, 저기 집! 멈춰!
아!
아!
아까 말했지?
응.
내 차 더 빨라.
응. 우리 플레인 지역 할 때 말했잖아.
아, 여기 뒤에 좀비가 있을 수도 있거든, 같은데. 어? 선인장이랑 같이.
야, 나 기분 나빠졌어.
왜?
집 앞에 바로 선장이 있어.
집 앞이 아니라 집 바로 뒤에.
어?
집 바로 뒤에야.
어. 수많은 이들을 찾는 빠라. 수많은 이들 속
왜?
빨간 노조를 I like you.
안 들리네.
수많은 이들을 찾는 빠라.
야, 망했어.
왜?
이러면 우리가 못 들어가.
뭐라고?
이러면 우리가 못 들어. 어, 대박 좋다. 이거 내가 먹는다.
응.
냠냠.
수많은 이들 속에 찾는 빠라.
어, 야, 바나나 챙기자.
어.
바나나는 챙기고, 잠깐만.
어, 타임도 보고 올게.
아, 수많은 이들 속에 찾네 바로.
어, 햄버거 있다.
I you know
다 같이 이거 먹자.
I like you.
너는 햄버거 먹.
어.
너 햄버거 먹고 나는 바나나 먹. 그냥 나 바나나 먹을래.
응? 너 그럼 두 개 먹음?
아니, 너는 햄버거 먹으셈.
나 먹었는데?
그래, 이제 출발.
수많은 이들 속에 찾네 바로 빨노터 이라저 타노스.
근데 자신 없는 지역은 하지 말자.
응. 왜?
아니, 삼천오백 미터에 뭐가 있잖아.
아, 어.
아니, 아니야, 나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옆으로 가면 되잖아.
돌아가기. 동그라미. Let's go.
근데 갈 수 있는 방법이 있어.
뭐?
그 쓰레기통으로 가야 돼.
응.
위가 그
야, 옆으로 돌아가면 되지 않아?
나 그런 말이 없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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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집 있다. 수많은 이들 속에 찾네 바로를.
아까랑 그 똑같은 집 아니야?
그, 똑같은 집일걸?
야, 잠깐 유인하지 마. 이번엔 칠면조 있어.
야, 너, 너 뒤로 가고 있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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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먼저 가.
아, 이렇게 하다.
잠깐 타러.
아, 야, 나 이제 밥 다 돼서 밥 먹어야 돼.
어?
자, 오늘 영상 끝, 바이바이.
바이바이.